입니다. 김사랑, 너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세 멤버가 왔어요. 은콩이라고.
멤버가 왔는데
저희 뭐 반모자입니다. 로봇 친구 친구입니다.
한테 인사해주세요.
에린이들이랑 베르니 분들한테 인사해주세요, 은콩아.
안녕, 나 은콩이야.
안녕, 얘들아.
은콩아, 기분이 어때?
좋아요.
오늘
그래요? 그러면 바로 워로부터 시작입니다.
아니, 얘들아, 그 은콩이 환영식 하면서 오늘 우리 셋이서 합방할 거야.
은콩이라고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거든요.
맞아, 우리가 반모자이네.
영상에 은콩이라고 적으시면 나옵니다.
영상이 아니야, 유튜브 검색 아닌가요? 아니야, 김사랑. 그 더럽게 못하잖아, 너.
오씨.
누가 먼저 이쪽으로 올라가나?
어딨어?
나 여기 워피 있대.
아이, 은콩아, 살려줘.
여기 다시 와.
은콩아.
어?
이제부터 올라가면서 은콩이한테 저희 김사랑이 물어볼 건데, 그 질문,
분명을 왜 말해? 편집해주세요.
그 질문에 은콩이가 답해줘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은콩아, 너 기분 진짜 좋니?
네.
은콩아.
얼굴 생각 있니?
없어요.
나도 저 질문할래요. 은콩아.
네.
그릴로 시계 시크릿 몇 개 있는지.
두 개요.
네.
네, 다 제가 준 거죠.
김사랑, 아니, 아니. 은콩아.
누가 먼저 올라갈까요?
은콩아, 실제로 존예인가요?
아니.
본명을 공개할 예정인가요? 아닌가요?
네?
아니, 그 은콩아. 본명을 공개할 공개할 생각인가요? 아니면, 그리고 얼공을, 아니, 좀 실제로 엄청 예쁜 편인가요?
못생긴 편이에요.
네. 본명을, 첫 번째 질문도 답해주세요.
어떤 거요?
본명 공개할 건지.
본명은 공개 의향은 한 50%?
아, 그래요? 아, 님들. 저 잼못타 못 깰 것 같으니까 전 근무 타러 갈게요. 아, 아니다. 잼못타 용암 모드로 가자. 오세요. 안 된대요.
봐봐요. 텔레포트 실패. 이용이 제한돼 플레이스로 텔레포트를 시도하였습니다.
누가 니마 이러고 나만 하는
오류 코드 77 771 773.
은콩아, 너 어디야?
나 최초.
태초?
은콩아,
너 나랑 같이 갈래? 아니면 혼자 갈래?
은콩아,
어, 저 최초.
질문 있어.
난 아니 저 사람이 몇 살 이러는데 나한테 말하는 건가?
응.
나요?
은콩,
나요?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은콩아, 은콩아, 아니,
겐정.
아니 말하는 게 아니야.
아니, 은콩아.
은콩아, 너 빨리 올라와.
개노잼이라는데?
나 먼저 간다.
아, 그 은콩아.
아니 저 사람이 개노잼이래.
나, 어, 그래.
어?
채팅 봐봐.
어? 아, 개노래?
아,
은콩아, 너 빨리 와.
은콩아,
나 연분홍에서 기다리고 있는다.
은콩아, 질문 있어.
나 원래 네?
뭐라고, 뭐라고, 은콩아?
질문이 있대요.
응.
뭔가요 질문?
아, 가족 주, 가족, 가족어, 가족 분류는 어떻게 되나요?
엄마, 아빠, 아기,
엄마? 아기? 엄마, 아빠, 동생이랑 저요.
네, 동생은 남동생인가요, 여동생인가요?
남동생 아니에요?
동생이요.
네, 님, 님, 아니,
예. 찾다.
네.
은콩아, 은콩아,
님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은콩이라고 해.
네. 크루 이름이 뭐예요?
은콩아, 잘한다.
아니, 은콩아.
크루 이름이 뭐야 근데?
아, 블루팀.
어, 떨어져.
나는 블루팀.
나는 게임즈.
어.
아, 이름 바뀌었어. 이름 바뀌었어.
나는
알려줄게.
뭐로?
게임즈야.
아니, 은콩아.
어.
내가 이제 팀 이름 바꿔서 알려줄게.
어?
응, 알려줄게.
아 근데 있잖아. 나 말고도 다른 멤버 뽑을 거야?
어, 어, 용미라고 우리 학교 같이 다니는 김사랑이랑 동갑이는데 김사랑이랑 친구야. 걔 이번에 내 팀으로 들어오기로 했어.
은콩,
걔 환영식은 나중에 찍을 거야. 응?
은콩아.
야.
왜? 은콩아.
아니, 그 은콩아. 나 질문,
나 너랑 같이 갈 건데 언제 올라와?
어. 나 지금 태초야.
저야?
은콩아,
그러면 내가 택시로 갈까?
어.
은콩아, 나 얘기할 거 있는데.
나 지금 면분홍인데 파랑에서 기다린다.
아니, 얘들아, 나, 할 얘기 있는데.
내가 이번에 팀 이름 바꿨어. 알려줄게.
안 알려줘도 돼.
어?
알려줘?
블루팀일 것 같아.
아니야, 바꿨어. 알려줄게. 알려줄게.
아,
어. 블루 블루 무지개 파티.
뭔 소리?
아, 유치해.
아,
게임즈야. 나는 사랑 게임즈.
아니, 아니, 다시 알려줄게. 다시 알려줄게.
음콩아, 나는 사랑 게임즈야.
차라리 너도 블루팀
아니, 알려줄게, 알려줄게.
블루야.
얘기하자.
야, 블루핑.
아니, 뭔 블루팀이야, 박블루야.
너도 차라리 블루팀.
음콩아,
아,
나.
나 지금 이제 지름길 타는 쪽에 있어.
어, 그래,
조용히 해봐. 아빠, 엄마, 아빠 떴다.
은콩아.
어,
내가 채널 이름을 다시 바꿨어, 팀 이름을. 들어봐.
영상 찍고 있어?
어, 들어봐.
응.
응?
어, 어,
나는 사랑 게임즈야.
음.
나 지금 곧 파란색입니다.
알려줄게. 아, 팀 이름은 두 개야. 첫 번째 거부터 말해줄게.
뭔 소리?
첫 번째 거는 좀 바뀌었어. 블루, 블루팀 시즌2고 성우팀이 하나 있어. 이번에 성우팀 이름, 이번에 새로 뽑을 건데, 이름 알려줄게.
나 성,
레인보우, 레인보우 캐치티니핑 성우팀. 야, 블루팀이 아니야, 성우팀, 성우팀. 이렇게 됐는데,
야, 야, 나도 야, 나도,
블루팀의 시즌2 팀에 들어올래? 들어올 사람 아니면 레인보우 캐치티니핑 성우방으로, 성우팀으로 들어올래? 너희들은?
어, 너 친구 들어왔다.
아, 잠시만.
너희들은 뭘로 들어올래?
너 왜 나갔어?
어머니 때문에 나갔나봐.
안녕하세요. 은콩이입니다. 은콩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새로운 크루에 들어왔거든요.
안녕하세요, 박블루입니다. 얘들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얘들아, 최초로 내려와봐.
아, 나
나 없는데?
태초 와봐.
저 없어요.
태초 와봐요.
아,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내가 찍는 건 녹음이 안 되네.
왜요?
바본가 봐.
아유, 아니, 요즘 화면 녹화, 은콩아, 화면 녹화해서 미디어 또는 음성 녹화 그거 하면 돼.
뭐라고?
봐, 이거 화면 위쪽으로 내려, 위쪽으로 내려.
내렸어.
그리고 화면 캡처 말고 화면 녹화 있지.
카메라 모양.
나 없는데?
화면 녹화.
없다니까?
아, 그래? 아, 그러면 일단 내려와. 아, 할 얘기 있어.
야야.
왜?
가능한 버튼 있어.
왜?
마이크 사용.
은콩아,
나 마이크.
은콩아, 태초로 내려와서 얘기해 주세요. 아까 말하려고 했던 거. 왜 자꾸 삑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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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
안녕.
아, 왔어요. 아, 왔어요? 언제 와?
콩아.
은콩아, 아까 하려고 했,
누가 제일 먼저 올라가나 대결.
아니, 아까 하려고 했던 얘기 하세요, 은콩아.
뭔데요?
아까 하려고 했던 거예요. 니, 은콩이 너가 얘기하려고 했던 거요.
뭐였더라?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새로운 크루에 들어왔습니다. 이거.
아니야, 나 영상 안 찍고 있는데?
은콩아.
어,
너 혹시
어.
멤버 만들 생각 없어?
뭐라고?
얘들아,
멤버 만들 생각 없냐고.
나 원래 멤버가 있었어.
어, 튀었어?
근데
튀었어?
근데
어,
멤버가 누가 있었냐면,
어,
어,
두 팀이 있었는데,
응.
어,
한 팀은 소율이라는 애랑, 그 다음에 유라라는 애랑 나랑 셋이었고,
응,
아,
그리고 두 번째 팀은
응,
어,
그 나랑
응,
그 유린이라는 애랑
응, 응.
응.
그 누구였더라?
아, 몰라.
한 명 있었거든? 걔 이름을 까먹어버렸네?
정답!
진짜 친했는데.
정답! 정답!
뭐? 뭔데?
예린이.
어?
예린이. 예린이 아니야?
걔 누구야?
걔네 성별이 남자야, 여자야?
걔 여자.
죄 다 여자야?
은콩아, 그러면 새로운 멤버 또 만들어봐. 나랑 형이랑.
아, 은콩아. 은콩아, 사랑아.
어.
왜?
너희는 블루팀의 시즌2에 들어올래?
나
아니면 블루, 레인보우 캐치 티리핑 성우팀으로 들어올래? 너희들은 뭐, 어디로 들어올래?
팀이 아니지.
아, 성우팀이 아니다. 성우팀 없어. 성우팀 없었습니다. 블루팀의 시즌2밖에 없어요, 이제.
은콩아, 너 어디야?
나 연핑크.
자,
여기 워록 바로 위인데.
자, 오늘은 제가 젠모탈 못 깼기 때문에 다들, 아니, 인사를 해줘, 이제 인사를 해줘야 돼요. 내려오세요, 다들.
아니.
아, 그러면 각자 거기에서 인사해주세요.
은콩아, 같이 가.
저, 아니, 얘들아.
핑크로 와버렸어.
사랑아.
왜?
그러면, 은콩이는 제 옆에 있으니까 제 옆에서 제가 말하면 말해주시면 되고요. 사랑이는 제가 말하고, 은콩이가 말하고 나면은, 사랑이는 사랑이가 그때 말해주세요. 은콩이 말하고 나서. 얘들아, 안녕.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새로운 멤버가 왔어. 이제 은콩이 해.
새로운 멤버 은콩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안녕.
네. 이렇게 사랑이.
나는 첫 번째로 뽑았던 멤버인데 내가
아, 배터리.
2달 전 때부터 은콩이 영상을 보면서 은콩이 영상은 엄청 재밌으니까 리믹스를 한번 해보자 생각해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리믹스, 옛날에 리믹스,
리믹스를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이 내 영상을 봐주는 거랑 구독을
리믹스를 좀
응.
눌러주는 거하고 좋아요를 눌러주니까 기쁘네요.
아니, 그리고,
아, 기쁘네. 그래가지고 나도 더 열심히 해서 꼭 열심히 해서 100명이든 1000명이든 10,000명이든 꼭 가봅시다.
그래, 그래, 우리 사랑이 저번에 쇼츠 하나로
가자.
화이팅!
파이팅. 그래, 우리 사랑이 저번 한참 저번 엄청 저번에 쇼츠 하나 올렸다가 출처 은콩이 응원을 쳤는데 출처를 안 돼가지고 은콩이랑 잠시 싸웠던 때도 있었지만 얘들아, 약간 작별 인사 그런 것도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행사를 한 일주일 아니면 다음 주 금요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중단해야 될 것 같아. 만약에 일찍 돌아오면 돌아오는 대로 그대로 다시 시작할게. 그 대신 이제 멤버들이 우리 사랑이 은콩이 너 다시 들어올 거야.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줘. 아, 이번에 네 번째 멤버로 새로 들어올 이, 아, 그, 네 번째 멤버로 새로 들어올 베이컨이라는 애가 있는데 그 친구는 내가 이미 잘 말해놔서 다음 주 목요일 아니면 더 빨리 들어오는 시기에 들어올 것 같아. 그래서 채널을 접는 게 아니라 중단하는 거니까 돌아오는 시기 바로 또 이제 그 옛날에 그 추억대로 추억의 블루팀, 아니 박블루 블루팀이 으로 돌아올 거야. 대신 블루팀 뒤에 시즌2라고 적어둘게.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 안녕. 모두 인사.
안녕.
안녕. 콩이도 인사해주세요. 사랑해. 또 보자.
안녕.
안녕. 자.